넘어가겠다.
이거 맞아. 지금은 고기 먹고.
아니, 형부가 제일 맛있겠는데 저.
응? 꼬꼬 꼬꼬 꼬꼬.
마마.
응. 꼭꼭 씹어 드세요.
맛있어?
지민이 맛이 어때? 천천히 보고. 아기 좋아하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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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어? 즐기게. 이게 붙이는 게 잘못되니까요. 또 요 막 자극을 주대.
에이, 이거 초점. 음, 너무 맛있다. 이거 괜찮다.
국물 맛있네.
어, 수제비 맛있네.
너가 보고 사진 찍고 하라 했어.
괜찮아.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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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그 인위적으로 연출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
아니 엄마도 뭐 찍고 하는 그런 거를 모르다고.
응.
할머니 좋아. 할머니 좋아요.
3인분. 봄아.
꼬깔꼬깔.
다 먹고 올라가야지.
응,
다 먹었어? 해보자, 찰칵.
이모, 예 해봐, 예. 이쁘자, 아.
찰칵. 하나, 둘, 셋.
이모 보고 해야지.
편안해? 저기 다 가져다 놓게? 헉! 작아졌어. 비숑 강아지 맞는데?
아니지.
맞아.
아, 그냥 강아지.
그냥 강아지야?
안 가면 돼.
비숑 강아지 아니야?
아, 그럼 주말에 안 가도 되겠네.
갔다 왔어?
Hi 빅스비.
아버지가 포도로 영어로 뭐야?
영어로 이렇게 말해요. Photos.
몰라. 맞아. 이것도 포도.
가라고. 니 거 아니야. 어허. 와우. 귀여워.
야,
엄마 잠시 여기 앉는데. 정해진 건 없어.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여기 앉을 수도 있고 밖.
어, 쟤
아유, 또 이거 형수가 한번 데리고 가야 되겠네, 진짜.
데리고 가라 이 얘기네.
아우, 참말로. 먹이려고 형수가 뽑고 있어.
계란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렇지, 형부는 착하다.
좋겠수다, 자기야.
우리 귀요미 없어서 나보게요. 아, 이거 애들 환장하겠다, 우리 하나면. 안 들어가노, 저기. 다시 찍어주면 안 될까?
생일 때 30씩.
좋다고 생각해.
30씩 쏠까? 응. 상품권 받으니까 솔직히.
오, 맛있겠다.
매콤한 맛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가 지방이 조금 있는 부위고요. 등심은 조금 어슷썰기로 해서 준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익힘 정도 너무 좋습니다. 바로 들고 가셔서 뜨거울 때 스테이크 먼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하시고 파스타는 위에 바질 올라가 있을 텐데 위에 잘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하나 더 준비해드릴게요.
하고
나도 그런 게 있지만.